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광복절 연휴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laughs> 네, 집콕 중이신가요? 저도 그렇습니다. 네, 오늘 어떤 말씀을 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오랜만에 제가 열심히 요즘 읽고 있는 책들, 요즘 책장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여름이 좀 덥기도 하고 아이들과 부대끼시느라고 책을 한동안 손에 좀 멀리 하셨던 분들 계실 텐데요. 네, 보시면서 반드시 저 책을 읽어야지, 그게 아니라 나도 다시 책 좀 읽어볼까 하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오늘 영상의 의미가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여전히 열심히 읽고 있어요. <laughs> 읽는 사람이 된 거죠. 완벽한. 네, 그래서 책 없이는 이제는 너무 허전하고 서운하고 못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집에 아이들한테 이런 것들을 강요하거나 얘기해 본 적은 없지만 아이들도 읽는 사람이 점점 되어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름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그냥 제가 필요해서 읽는 책이 있고요. 재미로 읽는 책이 있어요. 네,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Free Workers라고 해서요. 이렇게 보면 영어로 된 책인 줄 아셨죠? <laughs> 저도 그랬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이제 어떤 기업이에요. 스타트업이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이 일하는 방식에 대한 책이고요. 저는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어요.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것도 그렇고 이것들을 어떤 그들의 일로 연결하는 모습을 보면서 배울 게 많더라고요. <laughs> 네, 관심 있는 분야라서 그런지 아주 쏙쏙 잘 읽혔습니다. 네, 두 번째, 잘 쉬는 기술이라는 책이고요. 굉장한 힐링을 주는 책은 아니었어요. 생각보다는. 네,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이런 것에서 쉼을 얻고 싶어하고 실제로 쉼을 얻고 있구나. 쉬기 위해서는 이런 것도 내가 생각지 못한 부분들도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출근하고 퇴근을 일정하게 하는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일과 쉼의 구분이 정확하지 않아서 그 부분에서 좀 아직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프리랜서 3년 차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잘 쉬는 기술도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틈날 때마다 읽으면서 읽는 시간만이라도 좀 쉬는 느낌을 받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프리랜서이자 제 명의로 되어 있는 개인 사업자가 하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어려운 게 세금 문제예요. <laughs> 그래서 세금 공부하고 있어요. 이게 세금을 모르면 안 되겠더라고요. 이게 제가 학교에 근무할 때 그냥 주는 월급 받아 먹던 공무원일 때는 전혀 알 수 없었던 세계인데요. 역시나 이것도 제 노력, 제 공부 없이는 누가 이렇게 거저 해주지 않더라고요. 물론 회계법인의 관리를 받고 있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제가 알아야 되는 부분들, 알고 있으면 유리한 것들도 많더라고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짜잔. 네, 꼬마 빌딩에 관심이 생겼어요. 꼬마 빌딩을 살 돈이 생기진 않았지만 관심이 생겼고 지금이 아니어도 10년 후, 20년 후에 언젠가 내가 기회가 된다면 꼬마 빌딩을 한번 도전해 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laughs> 네. 그런데 저는 몇 년 후에 할 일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공부해두면 무조건 도움이 된다라는 걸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이 느꼈어요. 당장을 위한 자료 검색도 필요하지만 몇 년 후를 염두에 둔 어떤 큰 그림을 가지고 천천히 하나씩 최소한 용어부터라도 기본적인 상식적인 수준의 어떤 정보만이라도 책을 통해서 천천히 알아두는 것들이 너무나 도움이 된다라는 걸 많이 느꼈기 때문에 네, 그냥 로망이죠. 우리 다 꼬마 빌딩 하나씩 갖고 싶지 않나요? 네, 꼬마 빠지고 그냥 빌딩이면 더 좋지만 네, 그때를 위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정말 글 쓰다가 머리 식히고 싶고 다른 생각하고 싶을 때 한 번씩 보는 책입니다. 막 본격적으로 공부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네, 제 바람은 책과 커피와 아이들과 부모들이 함께하는, 가족이 함께하는 그런 멋진 책방, 책을 읽는 공간을 만드는 게 최종적인 로망이에요. 그래서 네, 관련된 책을 또 하나씩 찾아보고 있어요. 이거는 일본의 유명한 취향 서점이죠. 츠타야라고 하는 곳에 대해서 거의 일본에 있는 정말 유명하고 아름다운 츠타야들을 다루고 있는 책이에요. 이런 취향을 다룬 책방들은 일본에서 먼저 많이 발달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나는 내 책방에서 어떤 것들을 어떻게 디자인하고 기획하고 설계하고 전시하고 어떤 일들을 하면 좋을까를 떠올려 보고 있는 책이에요. 그냥 보기만 해도 되게 설레는 그런 책입니다. <laughs> 이 책 아시죠? 네, 지금 엄청나게 많이 주문을 해주셔서 깜짝 놀라고 있는데요. 100일 완성 초등 영어 습관의 기적, 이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할 건데 저랑 저희 아이들은 이제 어떤 시행착오나 어떤 꿀팁이 있을까 싶어서 저희 아이들이 이제 어제부터 미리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저도 시작했어요. <laughs> 이거는 저희 아들 책이고 저도 여기다가 영어책을 읽으면서 날마다 기록을 하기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영어책을 읽기 시작했고 이번에 읽을 책은 오베라고 불리는 남자 있죠. 오베라는 남자, A Man Called Ove라고 해서 저희 아들이 읽던 책인데 빌렸어요, 이번에. 그래서 이 책으로 저 영어 습관 100일 만들어 보려고 이 책 읽기 시작했습니다. 자, 슬기로운 미니멀 라이프라고 해서요. 네, 여기서 너무 좋았던 게 무조건 갖다 버리자라는 그런 주의가 아니고요. 좋아하는 것만 남기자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공감하면서 읽고 있는 책이에요. 이 책에 보면서 제가 실제로 실천으로 옮겨서 우리 집이 조금씩 비워지고 있고, 그리고 새롭게 편리할 것 같아서 구입한 좋은 물건들도 있습니다. 슬기롭게 사시는 우리 엄마이자 작가님이신 홍은실 작가님께서 지으신 책인데요. 얇기도 하고 사진도 많아요. 그래서 되게 가볍게 읽으면서 하나씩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좋아하는 일을 끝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인데요. 번역가, 프리랜서 번역가님이 쓰신 책이에요. 그냥 저랑 비슷한 삶을 사시잖아요. 프리랜서로 글을 쓰고 계시고 번역 작업을 하시고 저는 글을 쓰고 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공감대가 많이 느껴졌던, 번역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하고 제가 번역을 또 관심 있게 하고 있어서 번역이 궁금하기도 하고 다른 프리랜서의 삶이 궁금하기도 해서 읽어본 에세이집이고요. 네, 저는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자, 이 책 두 권은요, 쌍둥이처럼 인터뷰집이에요. 저는 인터뷰한 책을 되게 재미있게 보는 편인데요. 제 왼쪽 노란색은 가구 디자이너를 인터뷰한 거고요. 보라색 책은 목수, 목공하시는 분을 인터뷰한 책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책이고 아주 얇고 금방 훅 읽을 수 있어요. 하루면 금방 읽을 수 있는 책이라서 몇 시간 걸리지 않아요. 근데 아, 이런 책도 있구나. 이렇게 목수와 가구 디자이너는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어떤 문학 장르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단편 소설이에요. 그래서 김영하 작가님의 오직 두 사람, 유명한 단편 소설이죠. 이 책 단편 소설집 다시 읽고 있어요. 이거 예전에 중고서점에서 사놨던 책인데 그냥 한 번씩 머리 식히고 싶을 때 다시 또 꺼내서 보면 맞아, 책이 이렇게 재밌는 거지. 단편 소설이 이렇게 재밌는 거지 하면서 또 막 책을 읽는 그런 마음이 막 불러일으켜지는 책입니다. 다시 읽었고요. 어제 이제 재활용 분리수거 나갔다가 또 한 권 건졌습니다. <laughs> 이런 문학상 수상 작품집, 이거는 김유정 문학상 수상 작품집인데요. 이런 작품집에 보면 지금은 유명해진 어떤 소설가가 신인 시절에 등단하기 위해서 등단을 계기가 되었던 그런 초기 작품들이 담겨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화석 발굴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들고 들어왔는데요. 네, 여기도 단편 소설들이 담겨 있어요. 저는 단편 소설들, 더구나 신인들의 싱싱한 단편 소설들 너무 좋아합니다. 이 책은 강원국 작가님이 신간인데요. 어른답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 작가님이 예전에 글쓰기에 대해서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요즘은 말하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책을 출간하고 계시고, 네, 저 역시 말을 하는 사람이고 또 말하기에 관해서 책을 구상하고 있는 게 있어서요. 이 책이 굉장히 많은 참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잘 읽었습니다.
책의 말들이라는 책은요, 제가 그 책 발전소라는 그 곳에서 북클럽을 하고 있는데 북클럽에 가입을 했더니 거기에서 배송돼서 온 책이에요. 이 책이 궁금하기도 했고 북클럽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궁금하기도 하고, 나중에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공간도 마련하고 시스템이 갖춰진다면 우리 엄마들과 함께하는 북클럽을 운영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북클럽 책을 이렇게 선정하는구나, 또 이런 책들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구나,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해봐야 또 제가 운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받았고요. 여러 가지 책 중에서 책의 말들, 이 책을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책 속에 어느 한 문장을 이렇게 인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것에 대해서 이 작가가 이야기를 쓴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정여울 작가님의 끝까지 쓰는 용기, 이 책은 글을 쓰시는 분들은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쓰는 사람이니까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공감과 위로와 격려가 되는 책입니다. 요즘 가장 열심히 읽고 있는 책이고요. 끝까지 쓰는 것에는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저 역시 제목부터 공감했습니다. 쓰는 일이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요즘 끝까지 쓰고 있는 <laughs> 중이었죠. 네, 마흔에게 너무 유명한 책이고요. 제가 마흔 즈음의 엄마들에게 꼭 이렇게 전하고 싶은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글로 쓰는 중이에요. 원고 작업을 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 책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마흔에게. 매 순간 흔들려도 매일 우아하게 라는 이 책도 정말 재미있게 봤습니다. 네, 이건 이제 책 속에 나오는 어떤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여자다 보니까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모르지 않을 수 없어요. 관심, 페미니스트냐 그건 아닌데요. 그치만 우린 그냥 여자잖아요. 여자니까 엄마가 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저는 엄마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책들도, 여성에 대한 책들도 저에게는 굉장히 필요합니다. 너무 재미있게 읽었어요. 하버드 맘의 공부 수업, 제가 <laughs> 자녀교육서는 많이 안 읽는데요. 네, 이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하버드를 보냈다라는 게 핵심이 아니고요. 이 책을 열심히 끝까지 읽으면서 막 줄까지 치면서 읽은 거는 이분의 그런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 아이들에 대한 교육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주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또 제가 재미있게 보는 매거진, 잡지가 있는데요. <laughs> 혹시 이 책 아세요? 채널 예스라고. 네, 이게 예스24, 저는 온라인 서점 중에 예스24를 활용을 하는데요. 아이들 문제집을 사거나 할 때 거기에서 주문하잖아요. 주문할 때 보면 한 달에 한 권씩 월간 채널 예스가 발간이 되는데 이걸 포인트를 차감하면서 요걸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걸 모으는 재미에 네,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뭐라도 주문을 하는 편이에요. 뭐 필요한 책들이 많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 채널 예스를 보는데 되게 다양한 시선에 그리고 책에 관한 이야기, 글에 관한 이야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서 채널 예스 한번 이렇게 그냥 가볍게 읽을 만한 그런 얇은 잡지라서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 요즘 어떤 책 읽고 계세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책 중에 나도 저거 봤는데 라고 생각되는 책 있으시면 네, 알려주시면 저도 되게 반가울 것 같고요. 선생님, 이 책 진짜 좋아요. 한번 읽어보세요 라고 저한테 이렇게 제가 책장 소개해드리면 댓글로 저한테 추천해 주시는 그런 댓글 보면서 제가 그 책을 찾아 읽은 적도 되게 많거든요. 네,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으신 책 있으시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이랑 같이 보는 책장은 아니고 그냥 저 혼자 보는 책장 공유 드려봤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아이들 개학도 다가오고 또 여름 동안 독서 많이 못하셨다면 슬슬 다시 한번 책장을 정비해볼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남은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요. 우리 이번 가을 책으로 영어로 한번 뜨겁게 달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